이번 시간은 improvement라는 단어에 대해서 준비해봤고요. 시간 잠시 드릴 테니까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예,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지역은요, is not the same, 같지가 않습니다. As it used to be. 왜냐면요, 많은 shop owner들이요, made 했기 때문이죠. 뒤에 improvement를 했기 때문인데, 어디다 했냐면요, 그들의 property가 나와 있는데, property 하면 예, 부동산, 건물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요. 그냥 건물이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왜 improvement를 했냐면요. To match하면 맞춰나가기 위해서인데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나가기 위해서 improvement를 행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요거에 관한 paraphrasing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수리 개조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improvement의 뜻이 뭐냐면 수리 개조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리 개조라고 하면 가장 우리가 먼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단어는 renovation과 remodeling이라는 단어죠. 이 두 가지 단어는 들으면 다 아세요. 아시기 때문에 얘는 그냥 공사를 하는구나, 수리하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가능하실 텐데 사실 이거보다 많이 쓰이는 게 뭐냐면 세 번째 나와 있는 improvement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명사가 아니라 동사로 improve 이렇게 혼자 쓰여도요. 얘는 똑같은 뜻으로 수리하다, 뭐 공사하다, 개조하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improvement는 수리 개조로 쓰이고 이게 좀 더 빈번히 좀 많이 쓰인다는 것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alteration도 바꾸다, 수리 개조 같은 맥락으로 쓰이는데요. Alter의 뜻을 찾아보시면 뭐뭐를 바꾸다 이런 뜻도 있지만 어떠한 옷에 대해서 수리하는 거 있죠. 만약 밑단을 줄이거나 뭐 옷을 약간 개조하거나 리폼할 때 쓰이는 단어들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alteration도 수리 개조의 같은 범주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너무나 평범한 단어가 나와 있죠. 예, 수리하다 repair 당연히 같은 뜻으로 쓰이고요. 그다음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제 refurbishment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Refurbish가 뜻이 뭐냐면요. 어떤 집을 새롭게 꾸미다, 단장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refurbishment도 수리 개조, 리모델링의 개념으로 같이 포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세요. 같이 한번 해석을 하면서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 지역은요, is not 아닙니다. The same as 뭐뭐랑 같지가 않다는 얘기인데요. 뒤에 used to가 나와 있는데 used to는 뭐냐면 과거의 상태나 행동에 대해서 나타내는 거니까요. 과거에 뭐뭐였습니다. 뭐뭐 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뒤에 여기 be가 나와 있기 때문에요. 그냥 과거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해석을 해보면요. 이 지역은요, 과거의 한때의 상태, 과거의 어떤 한때의 상태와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과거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왜냐하면요, 많은 shop owner들이요, made 했기 때문이죠. Improvement 하면 얘는 수리 개조를 한 거죠. 어디다 한 거냐면요, 그들의 property가 나와 있는데, property 하면 부동산도 괜찮지만 뭐 빌딩이나 뭐 건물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빌딩이나 건물에 공사를 했기 때문이죠. To match는 맞춰 나가기 위해서니까요. 빠르게 움직이는 트렌드죠. 트렌드에 맞춰 나가기 위해서 그들의 건물에 많은 수리 개조를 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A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에 inspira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자, inspiration 하면 영감이라는 뜻이죠. 어떤 영감을 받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컨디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컨디션은 뭐 상태라는 뜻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토익에서는 조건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어떤 계약을 할 때 계약 조건을 따지잖아요. 이제 그때 쓰이는 거기 때문에 컨디션 하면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novation 하면 예, 수리공사. 이제 스코어도 가끔씩 파트 7 지문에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스코어 하면 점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점수라는 뜻도 있지만 이런 악보라는 뜻을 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파트 7에서 나왔을 때 점수라고 넣었을 때 해석이 안 됐을 때 악보라고 넣으시면 해석이 잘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요. 답을 맞추시면 자, improvement는 수리공사, renovation 정답은 예, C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예, 오늘은 improvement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